부산 해운대 새벽 3시. 한때 이 도시 최대 물류업계의 황제였던 강태민은 이제 고급 아파트 지하 보일러실에서 야간 관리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58세, 거친 손에 기계 기름때가 묻은 채 홀로 뜨거운 증기 속에서 밤을 지새우고 있죠. 월급은 고작 180만 원, 그마저도 세금을 떼면 실수령액은 150만 원 남짓입니다. 6개월 전까지만 해도 그는 태민로지스틱스의 회장이었습니다. 부산 신항 일대 10여 개의 대형 물류창고를 소유하고 전국 30개 도시의 물류 네트워크를 구축한 업계의 거물이었죠. 그의 회사 트럭들이 고속도로를 누비며 대한민국 물류의 한 축을 담당했습니다. 직원만 3,000명이 넘었고 연매출 5천억을 자랑하던 대기업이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신뢰했던 공동경영자 임성호의 배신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임성호는 회사 자금 800억을 빼돌려 해외로 도피했고 설상가상으로 코로나19로 인한 물류업계 대혼란이 찾아왔죠. 물류비 폭등, 인력난, 유가 상승까지 겹치면서 강태민의 제국은 도미노처럼 무너져 내렸습니다. 연이은 잘못된 투자 결정들로 손실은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결국 수백억의 부채만 남긴 채 파산 신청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그가 머무는 곳은 월 15만 원짜리 고시텔 3평 남짓한 방 하나. 샤워실과 화장실도 공용이고 창문 하나 없는 답답한 공간입니다. 그마저도 밀린 방세 45만 원 때문에 곧 쫓겨날 위기에 처해 있죠. 냉장고는 텅 비어 있고 끼니는 편의점 도시락이나 컵라면으로 때우고 있습니다. 한때 최고급 한정식을 즐기던 그가 이제는 하루 식비 5천 원으로 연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욱 비참한 것은 아무도 그를 찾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한때 그의 주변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사업 파트너들, 정치인들, 언론인들까지 그의 환심을 사려고 애썼죠. 하지만 몰락한 순간 모두가 등을 돌렸습니다. 전화는 받지 않고 만남은 피하며 마치 그가 전염병 환자인 것처럼 대했습니다. 2년 전 가을로 돌아가 봅시다.
아들 현우의 결혼 준비가 한창이던 시절, 강태민은 인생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부산 해운대 오션뷰 펜트하우스 42층, 200평이 넘는 그의 집에서는 매주 업계 인사들의 모임이 열렸죠. 거대한 통창으로 보이는 광안대교와 푸른 바다는 그의 성공을 상징하는 배경이었습니다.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이 화려한 하루였습니다. 아침에는 골프장에서 시장과 라운딩을 하고 점심에는 신라호텔에서 중국 바이어들과 계약을 체결했죠. 저녁에는 집에서 아들 현우와 예비 며느리 박소영, 그리고 소영의 어머니 윤미자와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현우야, 이 집은 아빠가 25년간 쌓아 올린 모든 것의 결정체다. 매일 아침 저 바다를 보며 꿈을 키웠고 매일 밤 저 야경을 보며 내일을 설계했다. 이제 이 모든 게 너의 것이다. 너와 소영이가 여기서 행복한 가정을 꾸리길 바란다. 강태민의 말에 며느리가 될 박소영과 그녀의 어머니 윤미자는 감격해 마지 않았습니다. 시가 50억은 좋게 넘을 펜트하우스를 선뜻 신혼 선물로 주겠다는 시아버지의 마음에 눈물을 흘리며 고마워했죠. 하지만 이때 변호사 친구 이정훈이 조심스럽게 조언했습니다. 태민아, 마음은 이해하지만 좀 더 신중하게 생각해봐. 부담부 증여로 하는 게 어떨까? 만에 하나 내가 어려워질 때를 대비해서 말이야. 자식이 부모를 부양할 의무 조항을 넣어두면. 하지만 강태민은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정훈아, 내 아들을 못 믿겠나? 현우는 내가 키운 아이야. 절대 아버지를 저버리지 않을 거다. 그냥 단순 증여로 하자. 조건 없이 깨끗하게 줄 거야. 그때 현우도 아버지의 손을 잡으며 말했죠. 아버지, 걱정 마세요. 제가 평생 아버지를 모시겠습니다. 이 은혜를 어떻게 갚겠어요. 소영도 눈물을 흘리며 맹세했습니다. 아버님, 저도 친아버지처럼 모시겠어요. 평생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그 순간 강태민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아버지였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에게 최고의 선물을 줄 수 있다는 뿌듯함, 그리고 효성스러운 아들과 착한 며느리를 얻었다는 만족감으로 가슴이 벅찼죠.
그날 밤 강태민은 이정훈의 조언을 뒤로한 채 단순 증여 계약서에 서명했습니다. 그 선택이 훗날 자신의 운명을 바꿀 줄은 꿈에도 몰랐던 것입니다. 회사 파산 후 강태민이 가장 먼저 찾은 곳은 당연히 아들의 집이었습니다. 자신이 선물한 그 화려한 펜트하우스 말이죠. 하지만 현우의 태도는 180도 달라져 있었습니다. 아버지, 갑자기 오시면 곤란해요. 미리 연락을 하시든지. 현우의 첫 마디부터 차가웠습니다. 예전에는 아버지가 언제든 와도 반갑게 맞이했는데 이제는 마치 불청객을 대하는 듯 했죠. 현우야, 아빠가 좀 어려운 상황이다. 임시로라도 여기서 지낼 수 있을까? 고시텔비도 밀려서. 강태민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지만 현우의 대답은 냉혹했습니다. 아버지, 저희도 이제 독립한 가정입니다. 아내도 있고 제 나름의 생활이 있어요. 스스로 해결하세요. 아버지도 이제 어른이시잖아요. 더욱 충격적인 것은 며느리 소영의 반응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아버님, 아버님 하며 극진히 모셨던 그녀가 이제는 노골적으로 싫은 기색을 드러냈죠. 시아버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한테 집 준 건 이미 끝난 일이에요. 명의 이전도 다 끝났고요. 지금 와서 뒤통수 치려는 건 아니시죠? 저희도 대출이 있어서 힘들어요. 강태민은 믿을 수 없었습니다. 자신이 정성으로 키워낸 아들이 친딸처럼 아꼈던 며느리가 이토록 냉혹할 줄은 몰랐죠. 더욱 절망적인 것은 소영의 어머니 윤미자의 태도였습니다. 강 회장님, 아니 강씨. 우리 소영이가 시집 올 때 얼마나 좋은 집안이라고 했는데 이게 뭡니까? 사기치신 거 아니에요? 우리 딸 인생 망치시려고요? 윤미자는 심지어 강태민을 사기꾼 취급하며 모욕했습니다. 한때 자신을 극진히 모셨던 사람들이 이제는 마치 원수라도 된 것처럼 대했죠. 그날 밤 강태민은 아들 집 앞 계단에 1시간 넘게 앉아 있었습니다. 들어가라고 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쫓아내지도 않은 채 방치된 것이죠. 결국 경비원이 와서 여기서 뭐 하시냐고 물어봐서야 겨우 자리를 떴습니다. 며칠 후 강태민은 다시 한번 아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이번에는 전화로 말이죠.
현우야, 아빠가 정말 급하다. 고시텔비 15만 원만 도와줄 수 있을까? 하지만 현우의 대답은 더욱 차가웠습니다. 아버지, 저희도 대출 이자 내기 바빠요. 그리고 아버지가 사업 실패한 거지 저희가 책임질 일은 아니잖아요. 각자 알아서 사세요. 전화를 끊은 후 강태민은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습니다. 회사가 망했을 때도 모든 재산을 잃었을 때도 울지 않았던 그가 아들의 냉대에 무너져 내린 것이죠. 절망에 빠진 어느 날 밤 강태민은 고시텔 방에서 옛 서류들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대부분은 쓸모없는 것들이었지만 그 속에서 하나의 봉투를 발견했죠. 변호사 친구 이정훈의 이름이 적힌 봉투였습니다. 봉투를 뜯어보니 한 장의 계약서가 들어 있었습니다. 바로 부담부 증여계약서였죠. 강태민이 거절했다고 생각했던 그 계약서를 이정훈이 몰래 준비해둔 것입니다. 이정훈이 몰래 준비해둔 것입니다. 계약서에는 분명히 적혀 있었습니다. 증여받는 자는 증여자의 생활을 부양할 의무를 지며 이를 해태할 시 증여자는 본 계약을 해지하고 증여 재산을 회수할 수 있다. 그리고 놀랍게도 현우와 소영의 서명이 모두 들어가 있었습니다. 강태민은 혼란스러웠습니다. 분명히 단순 증여로 하기로 했는데 어떻게 된 일일까요? 다음 날 바로 이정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정훈아, 이게 대체 뭐야? 내가 분명히 단순 증여로 하자고 했잖아. 이정훈의 대답은 의외였습니다. 태민아, 나는 변호사로서 내 친구이기 전에 법률 전문가야. 그런 무모한 일을 그냥 둘 수는 없었어. 그래서 두 가지 계약서를 준비했어. 하나는 내가 원한 단순 증여, 다른 하나는 부담부 증여. 그리고 나는 공증할 때 부담부 증여 계약서를 사용했어. 그럼 현우와 소영이는? 걔들은 몰라. 계약서가 두 개라는 것도 내용의 차이도 그냥 아버지가 주신 집이니까 서명한 거야. 태민아, 내가 변호사 20년 하면서 이런 일은 처음이야. 하지만 네가 내 가장 소중한 친구니까 만에 하나를 대비한 거야. 강태민은 복잡한 심경이었습니다. 친구의 배려에 감사하면서도 이것이 아들을 속인 일은 아닌지 고민됐죠. 하지만 며칠 후 아들과 며느리의 냉대를 다시 경험하면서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이것은 속임이 아니라 보험이었던 것입니다. 강태민은 이정훈과 함께 치밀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우선 부담부 증여 계약서의 부양 의무 조항을 근거로 현우와 소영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기로 했죠. 내용 증명을 발송했습니다. 부담부 증여 계약에 따른 부양 의무 이행 촉구서였습니다. 증여받은 자의 의무를 상기시키고 30일 이내에 성실히 이행하지 않으면 계약을 해지하겠다는 내용이었죠. 며칠 후 현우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목소리에는 당황과 분노가 섞여 있었죠. 아버지, 이게 뭡니까? 부담부 증여? 분명히 조건 없이 주신다고 하셨잖아요. 현우야, 계약서를 다시 읽어봐라. 내가 서명한 건 맞지? 하지만 이건 사기 아닙니까? 속이신 거잖아요. 강태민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속인 게 아니라 보험을 든 거야. 효자라며? 평생 모시겠다며? 그럼 계약서 내용대로 하면 되지 않나? 현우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자신이 했던 약속들이 모두 거짓이었음이 드러난 순간이었죠. 한편 소영과 윤미자는 더욱 격렬하게 반응했습니다. 윤미자는 강태민에게 전화를 걸어 욕설을 퍼부었죠. 당신 정말 치사한 인간이네요. 우리 딸 시집 보낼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돈 달라고요? 파산한 게 우리 탓이에요? 하지만 강태민은 더 이상 예전의 나약한 아버지가 아니었습니다. 부담부 증여의 의미를 모르셨나요? 공짜로 받은 게 아니라 의무를 다해야 하는 거예요. 30일 안에 결정하세요. 그들은 여전히 강태민을 무시했습니다. 설마 정말로 소송을 걸겠냐며 비웃었죠. 하지만 30일이 지나자 정말로 소송장이 날아왔습니다. 소송이 시작되면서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현우가 아버지의 파산 소식을 듣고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아버지가 준 펜트하우스를 담보로 10억 원을 대출받은 것이었습니다. 이정훈이 조사한 결과 현우는 아버지 회사가 어려워지기 시작한 3개월 전부터 이미 계획을 세우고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아버지가 도움을 요청하기도 전에 벌써 재산을 보호하려 했던 거죠.
더욱 충격적인 것은 그 돈의 용도였습니다. 현우는 아버지 모르게 별도의 사업을 준비하고 있었고 소영은 그 돈으로 명품과 해외여행에 수천만 원을 썼습니다. 부모 부양은커녕 아버지의 재산으로 호화로운 생활을 즐기고 있었던 것이죠. 강태민은 더욱 분노했습니다. 자신이 굶주리며 고시텔에서 연명하는 동안 아들과 며느리는 자신의 돈으로 사치를 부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첫 번째 재판이 열렸습니다. 부산지방법원 대법정. 강태민은 초라한 모습으로 원고석에 앉아 있었고 현우와 소영은 비싼 정장으로 차려입고 피고석에 앉았습니다. 상대방 변호사는 유명한 대형 로펌 출신이었습니다. 그들의 전략은 강태민을 파렴치한으로 몰아가는 것이었죠. 재판장님, 원고는 자신의 사업 실패 책임을 아들에게 전가하려 하고 있습니다. 선량한 아들 내외를 속여서라도 재산을 되찾으려는 파렴치한 행위입니다. 하지만 이정훈의 반박은 날카로웠습니다. 재판장님, 이것은 단순한 부모 자식 간의 분쟁이 아닙니다. 엄연한 계약 위반 사안입니다. 피고들은 부담부 증여 계약에 서명했고 그 의무를 의도적으로 해태했습니다. 증거 제시가 시작됐습니다. 현우가 펜트하우스를 담보로 받은 10억 원 대출 서류, 소영의 명품 구입 내역, 해외여행 경비 등이 모두 공개됐죠. 그들이 얼마나 여유로운 생활을 했는지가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반면 강태민의 고시텔 생활, 편의점 도시락으로 연명하는 모습, 밀린 방세 독촉장 등도 증거로 제출됐습니다. 극명한 대비였죠. 재판이 계속되면서 또 다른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소영이 현우 몰래 다른 남자와 바람을 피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정훈이 사립탐정을 고용해 조사한 결과 소영은 6개월 전부터 대학 동창인 사업가 김민수와 불륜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소영이 김민수에게 현우와 이혼하면 펜트하우스의 절반을 나눠주겠다고 약속했다는 사실이었죠. 이 사실을 알게 된 현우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아버지와의 관계를 망치면서까지 지키려 했던 아내가 자신을 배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법정에서 이 사실이 공개되자 소영과 윤미자는 당황했습니다. 그들의 계획이 모두 무너진 순간이었죠.
결정적인 순간이 왔습니다. 현우가 증인석에 섰습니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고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죠. 아버지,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현우는 모든 것을 고백했습니다. 아버지 회사가 어려워지자 즉시 재산을 보호하려 했던 것, 아버지의 도움 요청을 거절한 것, 그리고 소영의 바람까지 모두 털어놓았죠. 아버지는 평생 저를 위해 희생하셨습니다. 제가 공부할 때도 사업을 시작할 때도 항상 뒤에서 묵묵히 지원해 주셨어요. 그런 아버지를 제가 배신했습니다. 현우의 증언으로 모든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강태민이 얼마나 헌신적인 아버지였는지, 그리고 얼마나 이기적이었는지가 명확해진 것이죠. 2주 후 판결이 선고됐습니다. 재판부는 명확한 판단을 내렸습니다. 피고들은 부담부 증여 계약의 부양 의무를 의도적으로 해태했으며 이는 중대한 계약 위반에 해당한다. 더욱이 증여받은 재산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 사치에 사용한 것은 신의성실 원칙에 위배되는 행위다. 판결은 강태민의 완승이었습니다. 부담부 증여 계약이 적법하게 해지되었고 현우와 소영은 펜트하우스를 즉시 반환하라는 명령을 받았죠. 거기에 더해 그동안 받은 임대료 상당액과 소송 비용까지 배상하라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법정에서 소영과 윤미자는 울부짖으며 난동을 피웠습니다. 이럴 수가 있나요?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현우는 조용히 아버지에게 다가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버지, 정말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하지만 강태민의 마음은 이미 차가워진 후였습니다. 하지만 강태민의 진짜 복수는 이제부터 시작이었습니다. 펜트하우스를 되찾은 그는 바로 매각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그 돈을 혼자 쓸 생각은 없었죠. 강태민은 자신과 같은 처지의 노인들을 돕는 희망재단을 설립했습니다. 자식들에게 버림받은 노인, 사기를 당한 노인, 경제적으로 어려운 노인들을 위한 재단이었죠. 그리고 가장 놀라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재단 이사장에 현우를 임명한 것입니다. 단 조건이 있었습니다. 현우는 무급으로 3년간 재단에서 봉사해야 했고 그 기간 동안 소영과는 이혼해야 했습니다. 현우야, 이것이 아버지가 주는 마지막 기회다. 정말 뉘우친다면 이 일을 통해 속죄하거라.
그리고 진정한 사람이 되어라. 현우는 눈물을 흘리며 받아들였습니다. 그제야 아버지의 진심을 이해했던 것이죠. 3년 후 가을, 강태민은 도심 외곽의 조용한 아파트에서 평화로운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희망재단은 이제 전국적으로 유명한 노인복지단체가 되었고 수백 명의 어려운 노인들이 도움을 받고 있었죠. 그날 저녁 현우가 찾아왔습니다. 3년 전의 오만한 모습은 온데간데없고 이제는 진정으로 성숙한 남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손에는 직접 기른 배추로 담근 김치통을 들고 있었죠. 아버지, 안녕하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현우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걱정과 사랑이 담겨 있었습니다. 재단에서 3년간 무급으로 일하면서 그는 진정한 삶의 의미를 깨달았던 것입니다. 재단 일은 어떠냐? 힘들지만 보람 있어요. 어제도 70세 할아버지가 일자리를 구하셨다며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아버지께서 만들어주신 일이 얼마나 소중한지 매일 느끼고 있습니다. 현우는 또한 새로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얼마 전 같은 재단에서 봉사하는 간호사 이은영과 결혼했다는 것이죠. 소영과는 2년 전에 이혼했고 이제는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과 새로운 가정을 꾸렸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은영이가 아버님께 인사드리고 싶어 해요. 언제 한번 뵐 수 있을까요? 강태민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오랜만에 진심으로 행복해하는 아들의 모습이 예전에 그 착했던 현우를 떠올리게 했죠. 그래, 다음 주에 저녁 식사나 같이 하자. 그날 밤 두 사람은 오랜만에 진솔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현우는 자신의 과거를 진심으로 사과했고 강태민은 그런 아들을 용서했습니다. 현우야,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한다. 중요한 것은 그 실수에서 배우는 것이다. 너는 이제 진정한 어른이 되었구나. 한편 소영과 윤미자는 어떻게 됐을까요? 소영은 김민수와의 관계도 오래가지 못했고 이제는 작은 식당에서 서빙을 하며 홀로 살고 있었습니다. 윤미자는 딸과도 연락이 끊어진 채 작은 원룸에서 노년을 보내고 있었죠.
하지만 강태민은 그들에 대한 원망은 이미 내려놓은 상태였습니다. 모든 것은 자신이 선택한 결과다. 나는 더 이상 그들에게 마음을 쓰지 않는다. 어느 겨울날 강태민은 희망재단 사무실에서 현우와 함께 새로운 사업 계획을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효도 교육 프로그램이었죠. 젊은 세대에게 부모님을 섬기는 마음을 가르치는 교육과정이었습니다. 아버지, 이 프로그램을 통해 저 같은 불효자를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현우의 말에 강태민은 깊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자신의 경험이 다른 가족들에게는 교훈이 되기를 바랐던 것이죠. 그날 저녁 강태민은 창밖을 바라보며 지난 5년을 돌이켜봤습니다. 몰락과 배신, 복수와 용서의 시간이었죠. 하지만 이제는 모든 것이 평화로웠습니다. 벽에 걸린 희망재단 감사패를 바라보며 강태민은 미소 지었습니다. 그 옆에는 현우 부부의 결혼 사진도 걸려 있었죠. 이제는 진정한 가족의 모습이었습니다. 인생이란 참 묘한 것이다. 가장 어두운 순간에서 가장 큰 깨달음을 얻는구나. 그날 밤 현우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아버지, 은영이가 임신했어요. 아버지께서 할아버지가 되신다니 정말 기쁩니다. 저희 아이는 진정한 효도를 실천하는 사람으로 키우겠습니다. 강태민은 따뜻한 마음으로 답장을 보냈습니다. 축하한다. 좋은 아빠가 되거라. 그리고 고맙다, 아들아. 창밖으로는 첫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얀 눈은 마치 모든 과거를 덮어주는 듯 했죠. 강태민의 얼굴에는 진정한 평화가 깃들어 있었습니다. 복수는 끝났고 용서가 시작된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희망이 피어나고 있었죠. 이것이 바로 강태민이 찾은 진정한 승리였습니다. 돈이나 재산이 아닌 사랑과 화해로 이룬 승리 말입니다. 이제 그의 이야기는 복수가 아닌 구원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오늘도 희망재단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진정한 가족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용서의 힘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말이죠. 이 이야기가 가슴에 남는다면 조용히 공유해 주세요. 누군가의 인생이 당신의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